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독일 플래그십 대형 세단 총 열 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비엠, 아우디, 폭스바겐 이렇게 해서 최저가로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나와 있는 차들 열 대를 좀 소개해 드릴 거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싼 차들은 키로수가 많아요. 그래서 금액대를 좀 주시면은 좀 더 키로 짧고 좀 더 상태 좋은 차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걸 좀 참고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십만 킬로가 넘는 차는 보증이 안 되고요. 이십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들은 성능 보증 범위 내에서 무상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도 안 되는 최저가 차량 열 대를 한 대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칠사오 엘아이 모델이 지금 사백구십구만 원인데요. 연식이 공사 년식이에요. 십칠만 킬로 주행했고요. 사백구십구만 원, 어, 블랙 바디로 되어 있습니다. 자, 초록색 번호판 육공이공 <laughs> 들어가 있고요. 이런 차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왜 이렇게 오래된 차만 하나, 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예전에 삼백구십만 원인가 하나 올린 게 있는데 일 년 전에 올린 게 지금까지도 계속 연락이 오시고 비슷, 비슷한 차 있으면 좀 소개해달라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삼백만 원대 차는 없어요. 지금 최저가가 지금 요 사백구십구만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팔 기통 엔진 들어가 있고요. 어, 감성은 뭐 그대로 다 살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우산도 있네요. 컨티넨탈 우산도 있고 뭐, 예. 이제 오래된 차들은 어느 정도 정비 비용을, 어, 들어갈 걸 예상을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제 대형급, 대형급 이런 수입차들은, 어, 수리 비용이 만만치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게 안 돼, 어, 인지 안 되신 분들은 이런 차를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예. 자, 그래도 뭐 최고의 자부심이죠. <laughs> 자, 칠사오 엘아이, 아, 이쪽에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예, 조수석 쪽에 단순 교환 세 개 있고요. 어, 이거 뭐 누수도 있네요. 워터펌프 이런 거는 아마 수리를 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은 미세는 괜찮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미세는 괜찮은데 이 누수, 어, 누유 체킹되어 있는 것들은 수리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성능비는 삼십사만 원대 나와 있는데 조금 더 올라갈 거예요. 이거는 금액대가. 아, 이게 지금 뭐 충분한 가치를 느낄 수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어, 그 다음 보실 차량. 자, 요거는 지금 그 후속이죠. 오 세대 모델인데 이것도 최저가예요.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칠사공 엘아이 공구 년식 이십이만 킬로. 근데 지금 요거는 좀 사진이 조금 색깔이 이상하게 나왔는데 원래는 이렇지 않은데 여기 뭐가 반사가 됐는지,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색상 그대로인데 이게 좀 색상이 조금 희한하게 나왔다고 합니다. 예, 이, 이 뒤에 이거 배기 때문에 그런 건지 뒤쪽에도 지금 색깔이 조금 알록달록하게 나왔는데 원래는, 예, 원래 색상대로라고 하는, 하는데 좀 색감이 좀 이상하게 나왔다고 합니다. 예, 뒤에 후석 모니터도 있고요. 자, 아까 거에 비해서 아주, 어, 많이 변화가 있죠. 어, 실내는 뭐 거의 비슷하지만 외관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예, 많은 변화가 있고요. 자, 요거는 완전 무사고네요. 예, 완전 무사고. 이건 누유도 없습니다. 예, 누유 미세도 없습니다. 예, 누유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육백구십만 원, 칠사공 엘아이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어, 다음 보실 차량 벤츠 S클래스 에스 오오공 포매틱, 에스 오오공 포매틱 아주 희귀 매물이죠. 예, 매물이 많지 없는, 아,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공팔 년식 이십일만 육천 킬로 주행했고 육백이십팔만 원입니다. 자, 은색 바디고요. 어, 북미 수출형 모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오오공 오천오백 씨씨 모델이에요. 자, 실내 모습이고요. 어, 좀 깨끗합니다. 어, 이십일만 킬로대 주행했는데 요거는 지금 마일로 표기가 되어 있죠. 마일로 표기가 되어 있네요. 음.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오천오백 씨씨, 어, 오오공 사륜구동 포매틱 차량이고요. 후석 모니터까지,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십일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휀더 한, 아, 이쪽에 앞쪽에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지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는 두 개 정도 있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 육백이십팔만 원, 전국 최저가, 우주 최저가 육백이십팔만 원입니다. 자, 그 후속 모델이죠. 육 세대 모델이고요. 벤츠 S클래스 에스 오오공 long body 차량이 지금 뭐 이천만 원 후반대가 있습니다. 이게 작년까지만 해도 한 삼천 한 중반대, 초중반대 이게 최저가였는데 지금 이천만 원대까지 내려왔고, 그 다음에 이제 흰색이 굉장히 귀합니다. 이거는 프리미엄이 붙어서 어, 블랙이나 G색 이런 차들에 비해서 최소 이백만 원 정도 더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도 이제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는데 이 최저가 차량입니다. 지금 에스 오오공 long body 에디션 원이고요. 아주 귀한 매물입니다.
이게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요 모델이면 한 삼천오백 정도, 예, 삼천오백 정도 이렇게 나가던 차가 지금 이천구백팔십만 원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이런 차는 또 금방 나가요. 또 흰색은. 자, 휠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에스 오오공 long body, 예, long body 차량이고요. 실내 이제 이렇게 베이지하고 이 블랙하고 투톤으로 되어 있는 에디션 원 모델이고 이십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전동 트렁크에 썬루프에 풀옵션 차량입니다. 예, 후석 모니터에 크루즈 버튼에, 예, 실내 굉장히 화려한, 음, 차량이죠. 럭셔리의 최고죠, 최고. 예, 우드 핸들이 들어가 있고요. 예, 최저가 차량 귀한 흰색 에디션 모델이고요. 어, 완전 무사고네요. 미세는 두 개 있습니다. 미세 두 개 있고요. 금방 나갑니다, 이런 차. 예, 최저가 차량 벤츠 S클래스 육 세대 에스 오오공 long body 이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어, 아까 이제 흰색이라서 검정색 하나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스 삼오공 블루텍 포매틱이고요. 요거는 이제 삼천 씨씨 디젤 차량입니다. 아까 거는 가솔린, 요거는 삼오공 블루텍 포매틱, 어, 차량이고요. 십오 년식 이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삼천육십만 원이고요. 요것도 작년 기준으로 한 삼천삼백, 사백 정도, 삼천삼백, 사백 정도 나가던 차량이 지금 삼천육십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오시면은 아까 흰색도 보시고 블랙 색상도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오 년식 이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요건 디젤 삼천 씨씨 디젤 차량이고요. 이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오히려 이런 좀 차들 보면은, 어, 키로수는 많은데 이렇게 좀 장거리 주행 위주로 한 차들을 보면은 관리 상태가 좋은 차들이 많더라고요. 백 퍼센트 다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십오 년식 이십오만, 육, 이십육만 이런 차들을 보면은 거의 대부분 이제 그, 그 높으신 분들이 장거리 위주로 많이 탔던 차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럼 그런 차들은 거의 뭐 상태, 관리 상태 보면은 거의 굉장히 막 정말 깜짝 놀랄 정도의 그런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삼천육십만 원 포매틱 삼오공 블루텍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앞쪽 단순 교환 하나 있고요. 미세 하나, 어, 등속 조인트 불량 하나 찍혀 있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 삼천육십만 원입니다.
아우디 에이 팔, 이 차도 정말 싸게 나왔습니다. 지금 키로수가 팔만 킬로예요. 정말 싼 차량입니다. 이거 한번, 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 점 이 콰트로고요. 사륜구동 공칠 년식 팔만 킬로 주행한 차량 오백육십만 원입니다. 오백육십만 원. 키로수 짧은 차량 우주 최저가 차량이고요. 자, 브이 팔 기통. 예. 자, 오늘 플래그십 독일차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뒷자리까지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예, 팔만 킬로 주행했어요. 팔만 킬로. 아니, 놀라운 키로수. 타이어는 교체를 좀 할 거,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브이 팔 기통 예, 사천이백 씨씨 모델이고요. 후석, 어, 사이드 커튼, 썬루프 이런 것들 있고요. 스타트 버튼 뭐 이런 거 있고요. 자, 팔만 킬로 주행한 에이 팔 오백육십만 원 최저가 차량이고요. 어, 이쪽에 교환 하나 있습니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미세 누유는 세 개 있습니다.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보증이 되고요. 삼십일만 원대, 어, 내면 될 것 같고요. 오백육십만 원 최저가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후속이죠. 이제 삼 세대 모델 사 점 이 콰트로 어, 십일 년식 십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천오십만 원이고요. 모델이 싹 바뀌었죠. 자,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십일 년, 아, 신형 모델이고요. 자, 블랙 바디 모델입니다. 사 점 이 콰트로. 아, 시트가 굉장히 예쁘네요. 시트가 굉장히 예쁘고 뒷자리까지 아주 이제 고급스럽게 되어 있죠. 자, 스티어링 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십구만 칠천 킬로미터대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보증이 살아 있고요. 자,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네, 사천이백 씨씨 팔 기통 가솔린 엔진이고요. 아주 고급스러운 재질로 되어 있네요. 아우디 에이 팔 오늘 지금 꿀매물 지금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천오십만 원이고요. 아, 뒤쪽에 교환, 뒤쪽에 단순 판금 하나씩 있습니다. 자, 누유 불량 누수 없습니다. 누유, 누수, 어, 불량 없고요. 성능 보증보험료 육십삼만 칠천 원대 나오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 천오십만 원, 최저가 차량이고요. 추천드리는 추천 매물입니다.
자, 폭스바겐 차량이고요. 어, 페이튼 이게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이백오십만 원이면은 그냥 이거 정말 그냥 가져가서 좀 타시다가 버리셔도 아깝지 않은 차량입니다. 이 차도 지금 색상은 이제 검정색은 아닙니다. 약간 쥐색 계열로 되어 있는데, 예, 페이튼 차량 이렇게 실내 모습이고요. 뭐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차들 뭐 깨끗한 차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백오십만 원이면은, 예, 이게 지금 이 차도 뭐 굉장히 비쌌던 플래그십 차량인데 그 저렴하게 최저가로 좀 이렇게 좀 플래그십 차량. 이 차는 차체 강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예, 에어쇼바도 다 들어가 있고요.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런 차들은 에어쇼바가 되는지 안 되는지, 예, 그건 제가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싸게 사실 수 있는 차량이다. 요, 요 정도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교환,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교환 있고 뒤에 단순 판금이 있고요. 미세누유 두 개 있고요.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보증이 됩니다. 육십사만 원대. 이백오십만 원. 예, 요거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똑같은 모델입니다만 이제 연식이 아까는 공육 년식, 요 십이 년식, 육 년이 차이가 나는데 육백팔십이면 요것도 최저가입니다. 예, 삼천 씨씨 디젤 차량이고요. 앞쪽 페이스리프트 됐죠. 조금 더 금액을 주시고 조금 더 연식 좋은 차로, 조금 더 키로수 좋은 차로, 어, 타시는 게 좋습니다. 중고차는 너무 싼 차, 너무 키로수 많은 차, 너무 연식이 오래 떨어지는 차는 어느 정도 리스크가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금액 예산을 좀 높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 이제 삼천 씨씨 디젤 차량입니다. 육 기통 디젤 차량이고요. 자, 이런 감성 아주 좋습니다. 독일 차들은 아주 그 느낌이 있어요. 독일 차 느낌이 있어요. 예, 아무리 뭐 이게 폭스바겐 차량이라 그래도 독일 냄새가 나는 독일 차량이고 아주, 예, 국산 국내 차하고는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예. 자, 차체 강성이 아주 뛰어난 차량이고 아주 가성비 일 인 신조 차량. 예, 이쪽에 도어 쪽 단순 교환 하나 있고요. 미세 하나 있습니다. 자, 육백팔십만 원, 십이 년식 모델 육백팔십만 원입니다. 한 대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이제 가솔린 모델이에요. 가솔린 모델에 또 이제 아주 귀한 흰색입니다. 가솔린 모델에 아주 귀한 흰색, 공육 년식 이십삼만 삼천 킬로미터대 육백칠십만 원이고요. 삼천이백 씨씨 long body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흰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자, 이게 이 차가 지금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그 벤틀리랑 같은 공장에서 생산이 됐던 차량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실내나 외관이나 보시면은, 자, 이쪽에 실내도 보시면은 이 벤틀리 느낌이 나요. 계기판이라든지, 예, 이런 센터 fascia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벤틀리 느낌이 나, 굉장히 흡사하게, 예, 벤틀리 느낌을 육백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 예, 실내에 천장까지 아주 시트까지 고급스럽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육백칠십만 원입니다. 예. 아주 감성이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뒤쪽 본네트 트렁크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불량 없는 차량입니다. 육백칠십만 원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독일 플래그십 대형 세단 열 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최저가 차량으로 좀 소개해 드렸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싼 차들은 키로수가 많아지고요. 연식이 좀 떨어지고 이제 뭐 그런 것들이 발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나는 조금 안전하게, 나는 조금 더, 어, 차를 좀 오랫동안, 나는 조금 더 리스크 없이, 어, 좀 이렇게 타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예산을 조금씩 늘려주시고요. 어, 금액대를 조금씩 올려주시고요. 그러면 키로수는 떨어질 것이고, 아, 키로수는 짧아질 것이고요. 예, 연식도 이렇게 좀 좋은 차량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고차라는 거는, 어, 그래도 이제 금액 대비해서 이게, 어, 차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매장에 오시면은 우리 수원 지역에는 수입차만 만 이천 대가 있습니다. 수원 지역에만 만 이천 대. 여기에서 가장 쓴 차로 지금 선별을 해드린 차량이기 때문에 나는 조금 더, 조금 더 예산이 있으시다 하신 분들은 조금 더 주시고 좋은 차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제주도까지 다 탁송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만 정말 키로수 많고 오래된 차들은, 어, 오셔서 보시고 구매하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당근카에 오셔서 좋은 차량으로 구매하시기 바라고요. 어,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어, 저렴하게, 어, 판매해 드릴 걸 약속드리고 있습니다. 자, 당근카에서 소개해 드린 플래그십 독일 세단 오늘 총 열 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